아, 귀여워. 진짜 어떡하면 좋지? 오! 대박! 승복 아니야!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급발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란입니다. 아하! 오늘은 제가 요즘 없어서 구하지도 못한다는 산리오 키링을 준비했다. 와! 그럼 바로 보러 가실까요? 까가! 짜잔! 아니, 요즘 이게 뭔데? 거의 포켓몬빵 수준이야.
저 이거 구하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자, 이쪽은 서프라이즈 마이 키링이고요. 딸기퐁당와플 키링입니다. 여기 안에 과자랑 키링이 같이 들어있다고 해요. 난 오늘 꼭 쿠로미를 뽑고 말겠어. 쿠로미 잠옷이랑 쿠로미 인형까지 왕창 샀다고요. 좋아하는 산리오 캐릭터가 있다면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우선 딸기퐁당와플 한 개 먼저 뽑아봅시다. 과자 두 봉지랑 키링 봉투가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솔직히 우리에게 과자는 중요하지 않아. 이건 나중에 먹을 거예요, 여러분. 첫 번째 키링 갑니다. 아! 키티! 제가 어렸을 때 완전 키티 덕후였거든요? 아주 시작이 좋습니다. 시작이 좋아요. 서프라이즈 마이 키링. 16종의 키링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 중에서 쿠로미는 과연 몇 개나 들어있을라나? 이야, 뭐야. 짠! 키티! 어렸을 때부터 키티를 좋아해서 그런가 키티의 기가 조금 나한테 있나 봐. 키티! 근데 뭔가 여기 안에 들어있는 사탕은 뭔가 맛없을 것 같은데 먹어볼까? 뭐 나쁘지 않은 맛이네. 맛있네요. 딸기 맛. 응. 자, 그럼 한 번 더 알맹이를 한 번 더 까봅시다. 뭐가 나올까? 오픈! 야!
까꿍.
오! 오! 대박! 여러분 대박! 쿠로미가 나왔어요, 여러분. 쿠로미!
귀여워 귀여워. 탁구치는 쿠로미 짱 한번 보고 가실게요. 와, 좋습니다.
자, 그럼 딸기퐁당와플도 한번 까볼까요? 쿠로미 짱! 하나, 둘, 셋, 야! 나왔어. 마이 멜로디랑 같이 있는 쿠로미의 two shot. 오! 오! 아, 진짜 이렇게 귀엽게 만드시면 어떡해요. 진짜 제가 다 살 수밖에 없잖아요. 정말 장사 잘 하시네요. 근데 저는 여기에서 이거를 진짜 꼭 뽑고 싶거든요. 과연 이 두 개의 그 선글라스 낀 쿠로미가 있을진 모르겠지만 나 옐언니 오늘 꼭 선글라스 쿠로미를 뽑고 말 테야. 끝까지 잘 보고 계세요, 여러분. 알맹이 하나 더 깝니다.
아래서 깨어나라!
헉, 귀여워! 시나모롤! 아, 귀여워. 진짜 어떡하면 좋지? 집에 있는 모든 열쇠란 열쇠는 이 키링을 다 갖다 붙여놔야 될 것 같아요. 알맹이 하나 더 까볼게요. 오, 예! 야! 테니스를 하는 마이멜로디인데 약간 이게 삥꾸삥꾸한 느낌. 진짜 너무 귀여운데요? 너무 귀여워. 자, 그럼 딸기퐁당와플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선글라스 낀 쿠로미가 무조건 나오고 말아야 되는데.
이야! 와!
오! 대박! 진짜 나왔어! 진짜 나왔어, 여러분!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되냐고요! 내가 이거 언박싱하는 영상들을 봤는데 이 쿠로미를 뽑은 영상은 솔직히 내가 못 봤거든요? 약간 쿠로미 기 제대로 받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이렇게 나오고야 말았네? 지금 아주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졌습니다, 여러분. <laughs> 알맹이 한번 뽑고 갈게요. 와! 야! 오! 또 중복이 아니야! 중복이 아니에요, 여러분! 퐁퐁프린! 퐁퐁프린! 너무 귀여워. 어떡하지? 지금 중복이 안 나오는 게 말이 돼요? 너무 놀라운데? 이거 다 뽑는 거 아니야, 나? <laughs> 알고 보니까 막 이거 중복 없이 막 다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 그럼 약간 나 무한한데? 오! 포차코 나왔습니다. 포차코! 나쁘지 않아. 좋았어. 이거 하나만 더 뽑자. 야야야야! 와, 이번엔 뭘까? 야! 오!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이번에는 농구를 하는 포차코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파란색 공이랑 농구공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의 포차코를 뽑았습니다. 이거 완전 기운 대박인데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 하나만 더 뽑아보자. 이야. 헛! 나 완전 금손인가 봐. 어떡하죠, 여러분? 귀여운 캐로피가 나왔습니다. 중복이 아닌 게 이게 진짜 대박인 것 같아요, 여러분. 펭귄 캐릭터만 빼면 지금 다 나왔거든요? 이거 같아요, 여러분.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뽑습니다. 하나, 둘, 셋, 야! 포차코 중복.
이 사람이란 게 이렇게 자만을 하게 되면은
이쯤에서 딸기퐁당와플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게 나올라나? 야!
까꿍.
오! Who are you? Who are you? 귀여운 쌍둥이 남매가 나왔는데요. 저 어렸을 때 이 캐릭터 막 그런 게 되게 많았었거든요. 되게 오랜만에 보는데 좋습니다. 자, 이제 알맹이만 뽑아보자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멋있게 잡고 싶었는데 실패했다. <laughs> 자, 좋았어요. 뽑습니다. 짜자잔. 오오오오 오, yes, yes! 역도하는 폼포프린이 나왔습니다. 조그만 애가 지금 이 무거운 거 들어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여러분? 귀여워. 아, 진짜 맙소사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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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야! 오오오, 또 중복 아니야? 중복 아니야! 골프하는 마이멜로디가 나왔어요. 골프하는 애랑 테니스 치는 애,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Good! 쿠로미만 다른 버전 하나 딱 나오면 아주 기분이 더 좋을 것 같은데 나와주겠죠? 야! 공놀이하는 포차코 또 나왔어. 중복! 중복! 이야! 중복! 마이멜로디.
중복 파티의 시간이 온 것인가?
제발 중복이 아니길! 야! 오, 중복 아니야. 바톤을 들고 있는 캐로피 나왔습니다. 오, yes! 캐로피도 지금 두 가지 다 나왔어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이야! 아! 쿠로미!
여러분, 쿠로미가 나왔어요. 여러분, 역도하는 쿠로미. 아, 쿠로미 다 나왔어. 너무 귀여워. 나 오늘 다 했다. 오늘 다 했다, 여러분. 자, 이 기운을 받아서 하나 더 뽑아볼게요. 아주 좋은 기분으로. 야! 와우! 턱시도쌤! 나 이러면 지금 모든 캐릭터가 다 나온 거예요, 지금. 대박. 완전 대박. 여기에서 3개만 더 뽑아보고 나머지 5개는 여러분들 구독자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 지금 기분 좋으니까 오늘 구독자 이벤트 한번 쏠게요. 이거 5개 남은 거 5분한테만 딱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뽑아볼게요. 뿅! 턱시도쌤 나왔어. 지금 2개 다 뽑았습니다, 여러분. 키티랑 시나모롤만 하나씩 나오면 딱 끝이거든요. 자, 뽑아볼게요. 갑니다! 야! 탁구하는 쿠로미 중복입니다. 얘는 약간 중복이어도 기분이 좋다? 나만 그래? 이제 한 개 남았어요. 자, 뽑습니다. 이야! 와, 대박! 키티! 이거 중복 키티 아니에요, 여러분. 자, 체조하는 키티랑 에어로빅 하는 키티. 이렇게 두 가지 다 나왔습니다. 와, 야, 이거 대박인데? 이 시나모롤 한 가지만 지금 안 나왔고 나머지 그 지금 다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딱 이렇게 5개가 남았고요. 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계획이 없던 건데 <laughs> 제가 고정 댓글에 그 링크 하나 달아둘게요. 거기다가 신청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늘 산리오 키링 뽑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이렇게 뽑고 나니까 쿠로미도 쿠로미대로 귀엽지만 이 시나모롤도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몽실몽실하게 생긴 게 얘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떤 키링이 가장 귀여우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보세요. 자. 아주 아주 기분이 좋은 컨텐츠였습니다. <laughs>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안녕!